네, 저 이제 이 앞주에 이어서 이제 우리 윤은모 리더님이 home care home care 하시는데 이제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은 home care가 뭐지 하시는 분들도 <laughs> 계실 거예요. 이름이 바뀌어서 이제 암웨이 홈이라고 하고 있고요. 이제 세제 제품, 우리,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모든 세제 제품을 통틀어서 암웨이 홈이라고 이름을 이제 브랜드를, 브랜드, 세제 브랜드 이름을 바꿨어요. 그래서 암웨이 홈이라고 하고요. 오늘 이제 두 번째로 어, 이 앞주에 했던 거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오늘은 제가 이제 그 나머지 그 제품 중에 하나인 이제 엘오씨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엘오씨는 이제 표면, 표면, 그래서 모든 우리 가족 집안의 표, 표면을 세정할 수 있는 그런, 어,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보면 천구백오십구 년에 암웨이가 생겨났었거든요. 그때 같이 함께 태어난 제품이 엘오씨예요. 그래서 정말 암웨이 역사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암웨이 제품이 그 세제, 여러분들이 정, 정말 잘 아시는 암웨이 세제의 기본 툴이, 기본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어, 이제 그 이제 빨래 세제도 <laughs> 나오고, 또 여기서 디시드랍 같은 이제 그런 세제도 나오고 이러면서 이제 나눠지게 된 거죠. 그래서 정말 의미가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어, 엘오씨 표면 세정용 제품의 특징을 보면, 특징을 보면 여기서 이제 카탈로그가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카탈로그를 보시면 리치 디보스와 제이 베넨델이라는 분, 그래서 이 분이 뭐냐면 형, 친구 두 분인데 차, 회사 창립 멤버세요. 이분들이 오십구 년에 엘오씨 다목적 세정제를 암웨이 최초로, 지금은 이제 육십 년이 된 것 같아요. 오십구 년에서 계산을 해보면 육십 년이, 육십 년이 다 됐거든요. 그 육십 년 동안 오십여 개국에 이렇게 전달을 하고 사랑받는 그런 제품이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집안에 있는 모든 표면을 다 청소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엘오씨의 특징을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뚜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주택용 다목적이라고 생-, 이제 적어져 있어요. 그래서 모든 부분, 물이 달아도 되는 모든 부분을 다 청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오퀘스트는 이 앞주에도 이렇게 공부를 했지만 정말 깨끗하게 청소, 세정력이 너무 높게, 그러면서도, 어, 남, 찌꺼기가 남지 않는, 그러면서 또 환경을 지켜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모든 세제들에게 다 바이오퀘스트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어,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 어, 엘오씨의 특징은 보시면 고농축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얘가 이제 고농축을 기, 기준으로 봤을 때 보면은 여기서 분무기 통이 보이죠. 근데 이십 개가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통을, 어, 분무기를 만들어서 쓸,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고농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이 제품을 분무기 제품 정도로 나눠서 산다 그러면 이십 통을 따로 사야 되는 거지만, 우리는 고농축이라 그걸 하나로 줄여서 아, 어, 앞 시간에 말했던 환경도 지켜주고 또 어쩌면 물류비도 줄여주고 그런 모든 조, 정말 좋은 제품인데, 그러면서 우리 손에 들어올 때는 많은 저렴하게 내 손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제적인 부분까지 다 되어 있는 제품이고, 정말 세정력은 아주 우수해서 헹굴 필요도 없다는, 그리고 또 간편하게 우리 되게 청소하는 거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청소했을 때 쉽게 청소, 그러면서, 어, 찌꺼기랑 찌든 때가 쉽게 빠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기도 하고요. 또 착한 세정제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모든 그 우리 우리가 싫어하는, 안 좋아하는 그런 유해 화학, 유해 성분이 전혀 없는 그런 제품으로서 이제 피부과 테스트에도 완료해서 걱정 없이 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잔류물이 전혀 남지 않기 때문에 어, 특별하게 헹궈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분무기에 뿌려서 닦고, 그 다음에 물기가 없을 정도로 그다음에 꼬들꼬들하게 마르면 그 다음부터는 다시 거기를 물로 헹구거나 그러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카탈로그를 보시면 오 리터 원액, 그래서 전에 이게 이제 리뷰전도 되었거든요. 전에는 사 리터의 원액이었는데 지금은 오 리터의 그 워, 그 물에 원액을 삼십 밀리리터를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분무기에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정말 이 분무기는 뒤에도 설명하겠지만 우리 제품에 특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얼마큼 넣고 얼마큼 넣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표시선도 다 되어 있고요. 어, 저는 이 엘오씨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나 그러고 보면 저는 좀 맨손으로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서 청소할 때, 어, 화장실에 이걸 꼭 놔두는데, 화장실에서 놓고 신발도 많이 빨아요. 얘로. 신발을 어, 표백제랑 같이 넣어놓고 좀 담궈 놓고 그 다음에 청소 이렇게 씻으면 너무너무 깨끗하게 되고, 여러분들 혹시 스폰서님들이나 통해서 데몬을 보셨을 수도 있겠어요. 데몬을 직접 보셨을 수도 있고 영상으로 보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안 보신 분들은 꼭 이렇게 스폰서를 통해서 데몬을 한번 봤으면 하고 추천을 하는데, 기름때를 너무너무 잘 지워주죠. 그래서 데몬할 때 우리가 수건에 그 뭐죠? 그, 그 구두약 그걸 발라서, 구두약을 보면 그건 아주 강력한 그 기름때죠. 그거를 어, 엘오씨에 묻혀서 그냥 물통에 넣고 잡아 이렇게 흔들기만 해도 그 그 찌든 때가 깨끗하게 없어지는 거를 이렇게 눈앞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찌든 때에도 엄청 강력한 효과를 나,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는 이걸로 전에 집이 안 나갈 때 바닥 청소를 했더니 집이 너무너무 깨끗해져갖고 바로 그날 전세가 빠졌던 기억이 한번 있어서 엘오씨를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옛날 한 십 년? 십오 년 전에는 이렇게 온, 이렇게 나무가 아니고 원목이 아니고 장판이었어요. 근데 장판이 또 나뭇결이라 그래서 이렇게 골이 있어요. 그럼 그 골 사이에 때가 엄청 끼는 거죠. 아무리 닦아도 안 되고. 그래서 그거를 엘오씨를 뿌려서 그냥 솔로 이렇게 한번 하면서 걸레로 이렇게 닦아냈더니 너무너무 깨끗해지면서 그날 바로 저녁에 집에 나갔던 그런 <laughs> 좋은 경험이 있어서 그만큼 청소가 쉽게 잘할 수 있다는 거 꼭 말씀해 드리고 싶고, 어, 진짜 여기에는 그 식물성 오일 성분, 계면활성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되게 이렇게 피부를 상하지 않게 하고 지켜주는, 여러분들 아무리 그, 아, 혹시 락스 아시잖아요. 락스를 화장실에서 만약에 청소를 한다 그러면, 어, 문을 열고 하실까요? 문을 닫고 하실까요? 문을 열고 청소를 하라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 이유는 아시죠? 그만큼 독하고 내 몸에 유해, 유, 이렇게 유해하기 때문에 그런 처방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만큼 우리 주위에 뭐 깨끗하고 뭐, 뭐 어떻게 한다고 해도 그게 내 몸에 아주 나쁜 영향을 끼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진짜 엘오씨는 모든 그런 부분을 다 해결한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믿고 쓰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이제 그 엘오씨 이거 하나만으로도 솔직히 빨래도 할 수, 저는 아까 신발 빤다고 그랬잖아요. 솔직히 옷을 빨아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세분화되면서 세탁세제도 나오고 뭐 그릇 씻는 세제도 나오고 이렇게 화장실 욕실 세정제도 나왔어요. 그래서 전에는 유리 닦는 거, 그다음 주방용도 따로 있었지만 그걸 다 아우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나눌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제품이 단조롭게 정리가 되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욕실 세정제는 엘오씨가 하는 일을 다 하고 있는데 조금 더 특화된 거죠. 뭐에? 욕실에. 욕실은 뭐냐 그러면 그 얼룩때, 물때 이런 것 좀 있잖아요. 그런 거 많이, 그리고 곰팡이 때라든지, 그리고 음 제일 화장실에서 많이 생기는 게 석회 침전물이죠. 뭐 소변이나 아니면 그 타일 바닥 사이를 보면 석회 라인이 이렇게 석회 그걸 이렇게 그거죠. 석회 성분으로 된 그렇게 라인으로 돼 있잖아요. 그 부분들도 다 이렇게 때가 끼면 더러워지고 까매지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쪽으로 아주 강력한 거죠. 그래서 얘가 청, 얘, 얘도 분무기로 뿌려주거나 희석해서 사용하면 되고요. 얘를 해주면 정말 깨끗하고 광이 나고 또 거기다가 하나 더 향도 정말 향긋한 신선한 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욕실 세정제로 이걸, 이 제품을 쓰기를 어, 추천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제가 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연마세정제예요. 이 연마세정제는 말 그대로 연마니까 정말 좀, 음, 힘 들어가는 그런 찌든 때, 기름때 이런 거에 발라놓고 닦아내기만 해도 어, 정말 이렇게 딱 연마세정제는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 플러스 광까지 나요. 그래서 광택이 나요. 그래서 너무 사용하면 저는 그 집들이를 하거나 그럼 꼭 작지만 이 선물을 꼭 하거든요. 어, 퀸 요리를 이제 많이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냄비 세정도 하고 할 때 이걸 사용해 보시면 진짜 어, 그 우리 퀸의 그 경면 처리가 돼서 거의 우리 거울처럼 우리 얼굴이 비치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 세, 연마세정제를 써도 기습 이렇게 흠집이 안 나죠. 그럼 왜 그러냐면 어, 당연히 연마세정제는 기, 이게 흠이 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것도 알고 보니까 일 단계부터 뭐 십 단계 이렇게 단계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강한 것도 있지만 이 친구는 한 삼 단계 정도 되는 그런 부드러운 연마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정, 가정 제품에 모든 있는데 쓰시면 특별하게 큰 그 흠집을 내지 않으면서 잘 사용할 수도 있고 거기에 광택까지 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음, 얘를 사용을 하는 방법은 어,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옆에 지금 잘 나와 있죠. 가스레인지 같은 부분, 그리고 기름때가 있는 부분, 인덕션이라든지 아니면 쿡탑이라든지 이런데 어, 이렇게 다 발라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 세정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댄이라든지 도자기라든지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모두 다 돼요. 특히 저는 세면 저기 개수대 옆에 여기 그 인조 대리석이 되는 싱크대는 그런데 너무너무 이렇게 닦아놓으면 어, 이게 그냥 닦으면 기름때가 잘 안 지는데 거기에 연마세정제 한번 발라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행주로 닦아내면 광이 번쩍번쩍 나고 새 제품인 것 같은, 특히 그리고 도자기류에 너무 좋기 때문에 그 화장실 같은데 이렇게 우리 그 세면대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이제 남는 걸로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그다음 수도꼭지 같은데 이렇게 그냥 닦아만 줘도 그냥 광택이 번쩍번쩍 나서 정말 새 제품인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강추를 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플라스틱에도 되고 어, 저는 음, 만약에 장식으로 조그마한 그 도자기 인형 같은 경우에도 막 때가 이렇게 염, 그 뭐죠? 먼지가 좀 가라앉으면 그게 끈적끈적하거나 아니면 잘 안 지워지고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런데도 키친타올로 살짝 묻혀가지고 이렇게 닦아주면 정말 힘 안 들이고 이쁘게 청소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제대로 사용하시면 여기저기 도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쓰시라고. 어, 그리고 또 하나 더 추천하자면, 음, 이제 뭐 퀸 이렇게 냄비 같은 경우 지저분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냄비에 전체적으로 한번 도포를 해주고 안에 물을 좀 넣어주고 뚜껑을 닫고 뚜껑까지 깨끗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연마세정제를 크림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싹 발라주시고, 그다음에 비닐로 꼭 꼭 묶어주시면서, 그리고 인덕션에 한 사 단에 십오 분, 이십 분인가 그 정도 이렇게 하시면 얘가 스팀이 생기면서 스팀 샤워를 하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열어서 그냥 행주나 키친타올로 한번 쓱 닦아 놓으면 그 안에서 번쩍번쩍한 냄비를 구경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한 번씩 어, 자주는 아니어도 가끔 이렇게 냄비 청소도 할 수 있는데 너무 힘 안 들이고 잘할 수 있다는 어, 그런 팁도 드리고, 어, 최근에 저는 이제 카레를 요리를 했는데 카레 요리하고 나면 그 노란 그 얼룩 있잖아요. 그게 그릇이나 아니면 냄비에도 남아요. 근데 그게 잘 안 지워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게 왜 안 지워질까요? 그게 안 지-, 그냥 얼룩이 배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연마 세정제로 살짝 묻혀서 키친타올로 닦거나 수세미로 닦으면 그 노란 라인이 그런 얼룩이 깨끗하게 없어져요. 그래서 그거는 반대로 그걸 제대로 닦지 않으면 뭐 꼭 그게 카레가 아니면 어떤 거라도 그게 남아서 다시 내 요리에 흡수되어 들어와서 내가 먹게 되는 그런 작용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그 색깔로 보는 거지만 그렇게 효과 너무 대단하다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더 많이 <laughs> 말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꼭 이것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진짜 오래 써요. 일 년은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아까 이렇게 각 이제 부수적으로 분무용기, 얘는 정말 우리 제품에 특화되어 있어요. 특히 엘오씨라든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공부할 과일 세정제, 그리고 화장실 욕실 세정제 이런 쪽으로는 색깔이 또 욕실 세정제는 노란빛이 나기 뭐 나기 때문에 그러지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스티커 세트까지 나와가지고 붙여서 사용하면 헷갈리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극세사 맙 세트들도 있는데 저도 이제 고양이 세 마리를 키우기 때문에 이런 제품이 되게 필요하고, 그리고 솔직히 청소는 힘들잖아요. 최대한 쉬워야 되는데 큰 넓어요. 넓, 길어가지고 어, 몇 번만 해도 넓은 공간을 청소가 쉬워, 쉽게 할 수 있고, 말 그대로 극세사예요. 극세사는 물을 잘 이렇게 얼룩이라든지 이런 걸 빨리 깨끗하게 잘 지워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여기를 분무용기에 엘오씨를 담아서 뿌려가면서 닦으면 금방 깨끗하게 된다고 생각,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이 극세사맙 옆에 수술 있잖아요. 이 이름이 뭐냐면 코메츠 부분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길어요. 조금 다른 제품에 비해서. 그래서 구석구석 보면 손이 안 가는 곳, 그리고 걸레가 안 가는 곳도 얘가 먼지 같은 경우를 다 잡아서 나오는, 그래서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다는 생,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시면 만족도가 좋거든요. 그래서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파워버즈 같은 경우는 어, 그립감이 되게 좋죠. 딱 잡으면 여러분들 보시면 새같이 보이지 않으세요? <laughs> 새 두 마리가 마주보고 있는 것 같이 보이시죠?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고, 이 구멍은 걸어라고도 되어 있지만 그것보다도 향, 항균, 그래서 그 빨리 마르는 공간을 확보해주기 위해서 구멍을 뚫어놨고, 그쪽에 항균력과 그리고 그쪽에 세균 번식을 막아주기 위해서 구멍을 뚫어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그 이제 뾰족한 부분, 그리고 곡선인 부분 이런 걸로 통해서 청소하는 부분 구석구석 다 청소가 잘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제품인데, 얘는 말 그대로 파워버즈예요. 그래서 음, 청소할 때 쓰는 어, 그런 제품이고, 어, 네 개가 들어있는 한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 바닥용, 바닥용 청, 바닥 청소용 테이프 클리너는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이제 저같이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은 이 돌돌이는 기본이죠. 그리고 어, 지금 이렇게 이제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면 어, 이제 털 달린 옷, 소복한, 그래서 이제 소파라든지 이런 데 쿠션 아니면 카페트 이런 데 아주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꼭 잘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여러분들 잘 쓰고 계시는 제품일 거예요. 디시드랍스라고 그래서 가족용 제품 라인인데, 아, 이게 또 빨리 할게요. 어, 한마디로 이제 그릇 식기 씻는 제품이죠. 우리 식기 씻는데 아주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고, 얘도 통이 지금 이십 병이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한 병당 오백칠십오 원 정도 되는 정말 되게 저렴하게 좋은 제품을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모두 다 바이오퀘스트 라인이기 때문에 환경이라든지 우리 몸에 유, 유해한 음, 제품은 없고 다 무해하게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특히 얘는 알로에베라와 들깻잎 시소 추출물이 있어서 그 손이, 제가 손이 작아서 솔직히 고무장갑을 못 끼고 그릇을 이렇게 씻고 하는데, 어, 다른 제품을 쓰면 여기에 습진이라고 그러나 간지러운 게 올라와요. 바로 올라와요. 그게 즉각적으로 반응이 오는데 정말 디시드롭스를 쓰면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정말 얘는 어, 여러분들 그 피부를 지-, 여자들은 정말 그거 아실 거예요. 근데 그 피부를 지켜주면서, 그리고 세제, 세, 예, 우리가 이제 그릇을 씻다 보면 이런 말 하잖아요. 외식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그릇에 세제가 남은, 남는다고 그러죠. 찌꺼기 남아서 그게 우리가 일 년에 소주 잔으로 한 세 잔, 네 잔을 마-, 이상을 마신다 그래요. 지금은 아마 더 하면 더 했지, 더 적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걔가 또 내 몸에서, 어, 그 생식기 교란이라든지 여러 호르몬 문제라든지 건강에 문제가 있단 말이죠. 그럼 우리 내 자녀와 우리 가족에게 큰, 큰 문제점이 생기는 거죠, 건강적으로. 근데 그런 것도 우리 세제는 찌꺼기가 남지 않고 잔여물이 남지 않기 때문에 그릇에 절대적으로, 어, 세제 제품 잔여물이 남지 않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쓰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제품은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음, 그 옆에 이제 과일 세정제를 보시면 얘 일 리터짜리거든요. 그래서 약 알칼리성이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더 특별히 과일, 과일, 야채, 채소를 많이 먹죠. 그래서, 어, 얼마 전에 그 어떤 프로그램에서 그 과일 샐러드, 사과 이런 거를 이제 다이어트용으로 많이 먹었는데 나중에 검사를 해보니까, 어, 자기 몸에 농약 추출물이, 농약 성분이 너무 많이 과다로 복용이 돼 있어서, 어, 건강에 또 문제가 생기신 그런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건강 지키려고 야채 과일을 먹었는데 그 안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먹을 수밖에 없는 게 거기에 농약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광택제라든지 이런 또 흙먼지, 거기에 있는 벌레 알 뭐 이런 것들이 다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걸 깨끗하게 이제 제거하지 못하면 되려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과일 야채 우리 과일 채소 세정제는 그 부분에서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흙먼지, 뭐 거기에 나오는 기생충 알이라든지 아니면 농약, 농약은 쓸 수밖에 없는 건 인정하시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제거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농약 잔류물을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어, 요즘 브로콜리라든지 그런 거 보시면 허옇게 뿌옇게 우리 코팅되어 있는 거 보시죠. 그게 이제 포면 우리가 따로 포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표면을 광택제를 바르고 또, 또 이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또 광택제를 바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다 제거를 해줘요. 그래서 어, 이 제품은 어, 희석해서 쓰지 않아요. 그냥 바로 분무기에 넣고 바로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절대 희석하지 않고요. 얘를 쓰시면 참다운 그 제품의 색깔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로. 브로콜리가 아 이런 색깔이었구나 하고 어, 그리고 깨끗한 제품을 이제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래서 어, 얘는 그런 쪽으로. 그리고 음, 강력한 세정력, 세정력도 갖고 있고 보수 성분도 갖고 있고 해서 우리가 우리 피부에도 무해하다는 거 아시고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이제 따로 나온 제품이 이제 아까 그 디시드랍스의 이제 전용 희석 용기거든요. 여기에 용량에 맞춰서 물 넣고 그 디시드랍스 넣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스크럽버즈 같은 경우는 녹이 쓰지 않아요. 그래서 다른 집 이렇게 한 번씩 가다가 보면 다 집, 집마다 스크럽버즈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흰부르끼끼해요. 코팅이 없어요. 그래갖고 쇠에서 냄새 나고 거기서 막 찌꺼기 더럽게 막 나오는데 우리 제품은 정말 마지막까지 보면 그 스, 스틸이잖아요. 거기에 광이 계속 있어요. 그만큼 어, 녹에도 안전하고 깨끗하게 항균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 제품으로는 여러분들이 쓰는 거 있잖아요. 뭐, 내, 뭐 찌, 찢은 때 찌든 그런 쪽도 하고 또 어, 뭐, 쇠 이렇게 스틸 기스날 수도 되는 제품 그런 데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뿌리 채소라든지 이런 거 씻는 데도 쓰고, 어, 그런데 음, 다 얘들은 안, 그 우리가 데모를 전에 내가 이걸로 데모를 본 적이 있는데 스타킹에 문질러요. 근데도 얘 올이 나가지 않는 걸 봤거든요. 그만큼 어, 거치면이 없이 잘 한, 한 줄 한 줄도 다 잘 이렇게 뭐라고 그래, 절삭이라고 그래, 절삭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소프트 버즈. 다 누구든지 암웨이 제품이 어떤 분들은 비싸다고 말씀하실 때 저는 한마디로 그냥 그러면 암웨이 제품에서 수세미 써 이렇게 말할 때가 있거든요. 그 정도로 제품도 저렴하면서 너무 좋은 제품이라고 써보면 다들 만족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도 똑같은 아까 파워버즈하고 같은 기능으로 항균력도 갖고 이렇게 지켜주기 위해서 구멍이 나와 있고요. 얘는 이제 디시드랍스하고 정말 찰떡궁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꼭 한번 이것도 안 써보신 분들은 꼭 써보길 강추하고요. 그 다음에 걸이형 고무장갑, 고무장갑에 걸이가 돼 있어서 정말 이렇게 건조시키는데도 깔끔하게 건조시킬 수가 있고요. 얘는 어, 어, 그 고무장갑 좋다는 이야기도 들어보신 분들은 들어봤을 거예요. 천연 생고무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탄력도 좋고 냄새도 솔직히 안 나요. 그리고 숯, 황, 황토 이런 게 첨가돼서 항균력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습진이나 손이 약하신 분들도 우리 고무장갑 쓰면 그런 게 없어서 좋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장철도 오고 그러면 저도 이제 친정 갈 때 이거 두세 개 사갖고 가요. 그 정도로 다들 갖고 오면 되게 좋아하고 반가워하는 제품인데 여러분도 꼭 쓰시길 바라고, 극세사 디시타올은 극세사이다 보면 그건 다 아시잖아요. 흡수력 뭐 이런 거, 제거력 이런 거 아주 좋아요. 그리고 근데 이건 또 하나 강추가 음, 그 뭐라 그러지? 내구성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 천이 정말 늘어나거나 변, 변형이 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이 정말 오래 쓸 수 있어요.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쓸 수 있어요. 형태가 변하거나 그러지 않고 정말 그 기능을 계속 유지하면서 쓰거든요. 저는 이 제품을 어, 표백제 한 번씩 가끔 한 번씩 담그거나 삶아서도 쓰는데 정말 형태 한번 변하지 않고 오랫동안 몇 년을 쓰고 있어도 그 제품이 그대로 지켜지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어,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디시타올이 필요하면 그런 하얀 거 뭐 이렇게 시중에 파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오래 못 쓰거든요. 이거 꼭 쓰시면 본전 뽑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세제를 대충 <laughs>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리는 이제 고농축 제품이고 그다음에 생분해성, 스스로 분해된다고 말씀드렸죠. 계면활성제는 기름과 물을 섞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때를 빼주고 기름때를 빼주는 건데 얘가 어, 자연으로 들어가서 생분해가 아니고 그냥 화학적인 부분으로 들어가면 어, 그 뭐냐, 하천을 그 이렇게 수, 그 수질 있잖아요. 그, 사, 그 수질의 수포면을 피막을 그 그냥 차단을 시켜요. 그래서 산소도 안 들어오고 그다음 햇빛도 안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수질이 썩게 되고 그 안에 있는 수중생물들이 다 죽고 이런 문제점이 생기게 만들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물과 씨오투로 변형이 되는 생분해성 제품이고, 무린세제, 무린세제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뭐 뭐 낙동강에 무슨 라떼 됐다 막 그러면서 그 뭐죠, 인기 많은 그런 우리 음료같이 꼭 올려가지고 물이 오염된 거 보여주고 그런 사진 보셨죠? 그런 것처럼 얘들은 이제 그 유기 영양분이 돼가지고 뭐 플랑크톤이나 이런 애들한테 막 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걔들이 번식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산소가 부족하게 되고 그러면서 또 물이 썩게 되고 막 이런 이제 문제점이 생기면서 또 물이 오염되고 하천이 오염되고 강이 오염되고 바다가 오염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지켜주고, 그리고 단추라 지퍼 이런 쇠 부, 그런 거 부식도 방지제가 들어있고, 어, 다시 예, 우리 음, 뭐죠? 재활용할 때 소이 잉크, 이게 잉크 같은 경우도 다 자연으로 문제가 안 되게끔 어, 재생산 되게끔 이렇게 무독성 제품으로 소이잉크로 만들어져 있고, 소비자들에게 강력하게 말하는데 이 백 퍼센트 만족 보증제도 이 삼 개월 이내에 된다는 거 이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제품은 샘플이 없어요. 그냥 써보시는 거죠. 써보시고 만족하면 써보시면 되고, 잘 모르겠으면 스폰서에게 어떻게 써야 되는지 물어도 보시고, 그래도 만족스럽지 않으면 삼 개월 이내에 반품이 되기 때문에, 환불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 사용해 보시라고 추천해 드리고요. 암웨이 제품 다 그래요. 그래서 다 한 번씩 그런 식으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재오염 방지제, 그래서 옷을 우리가 세탁기에 넣고 빨면 거기서 이렇게 오염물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또 다른 데로 이 전이가 되거나 옮겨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재오염 방지제, 청소를 했는데 거기에 또다시 때가 끼면은 안 좋죠. 그래서 빨리 더러워지지 않게끔 재오염 방지제가 있고, 정전기 방지제도 들어있고, 그리고 빨래가 잘 되게 경수 연화제도 들어있고, 그리고 어, 처음에 말했죠. 우리는 그 세제보다도 더 중요한 건 마찰력이다. 빨래를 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거품이 많이 안 나는 거품 억제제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효소 성분으로 분해가 되게끔 그렇게 들어있고, 섬유유연제도 있고, 그래서 모든 게 경제적으로 좋아, 좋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특히 요즘같이 우리 에너지나 경제적으로 힘들 때, 에너지도 귀할 때, 이럴 때 우리 암웨이가 한 일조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제품이, 그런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우리 집과 자연을 위한 선택이 어쩌면 이 작은 엘오씨 한 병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고 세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바꿔서 써보시기를 강